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까까그릴까 입니다. procreate 강좌로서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재미, 멋짐, 쉬움 다 갖춘 네온 사인 그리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procreate 앱을 실행해 주시고요. 새로운 캔버스를 만들게요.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스크린 크기를 눌러줍니다. 본격적으로 네온 사인을 그리기에 앞서서 우선 브러쉬를 만들어야 해요. 브러쉬 아이콘을 눌러주시고요. 카테고리는 빛으로 선택해주세요. 여기 중에서 light pen을 사용할 거예요. 한번 시험으로 화면에 그려보면요. 약간 이런 느낌의 브러쉬예요. 이 브러쉬를 아주 살짝 수정해 줄게요. 보시면요. 선을 그을 때 시작과 끝이 중간 부분보다 상당히 좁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것을 고쳐줄 거예요. 브러쉬 아이콘을 한 번 더 누르시고 지금 선택되어 있는 light pen 브러쉬를 왼쪽으로 슬라이드 해서 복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똑같은 게 한 개 더 만들어진 거예요. 복제된 브러쉬를 한 번 더 누르시면 브러쉬 스튜디오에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브러쉬를 수정할 거예요. 애플 펜슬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크기를 지금 최대인데요. 0으로 맞춰줄게요. 차이점이 보시나요? 오른쪽에 있는 그리기 패드를 통해서 브러쉬를 수정하면서 바로 변화를 보실 수 있어요. 흐름도 0으로 맞춰줄게요. 그리고 저는요, 그림을 그릴 때 손떨림 보조가 많이 필요한 편이어서 획 경로에서 streamline을 최대로 늘려줄게요. 마지막으로 끝단 처리에서 압력 끝단 처리의 크기를 없음으로 해줄게요. 이 세 가지를 바꾸신 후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수정한 브러쉬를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다른 색깔을 선택할게요. 선을 그어보면 아까와 거의 비슷하지만 끝이 달라진 걸 보실 수 있어요. 브러쉬 만들기는 완성됐고요. 이젠 그림을 그리러 가볼까요?
저는요, 인터넷에서 네온 사인 사진들을 찾아서 이 캔버스에다 가져와 봤어요. 이 그림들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먼저 layer에 들어가서 이 layer의 불투명도를 낮춰주세요. 새로운 layer를 추가해서 아까 만든 브러쉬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색깔은 지금 제가 팔레트에 미리 무지개색을 모아놨어요. 꼭 안 하셔도 돼요. 알맞는 색깔을 선택하고 크기도 조절하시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더욱더 네온사인의 느낌이 나게 하고 싶으시다면요, 새로운 layer를 추가해서 맨 밑으로 끌어당기시고요. 검은색을 선택해서 채워줍니다. 훨씬 더 빛나는 것 같죠? 각 그림을 layer 따로따로에다 그려주세요. 이렇게 아주 쉽고 간단하고 재밌게 멋진 네온 사인을 만들 수 있어요. 글씨 또는 다른 그림들도 그려보는 것을 도전해보세요.
아직 한 가지 단계가 남았는데요. 만든 네온 사인을 스티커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줄게요. Layer에 들어가서 검은색 바탕을 꺼주시고요. 배경 색상 layer도 꺼줄게요. 동작에서 공유 PNG로 내보내세요. 굿노트는요, 노트 필기 앱인데요. 여기서 스티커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미지에서 아까 내보냈던 이미지를 불러오고요. 한 번 더 눌러서 crop을 눌러줄게요. 여기서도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Rectangle 아니면 Freehand. Freehand를 선택할게요. Freehand로는요, 원하는 부분을 직접 오려낼 수 있어요. Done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했던 부분만 오려내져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원하는 위치에 놔서 스티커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까까까 그릴까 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